오늘까지 총 6번에 걸쳐서 룻기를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헤세드의 삶 6번째 시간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룻기를 지금까지 쭉 살펴보셨는데 어떻습니까? 룻기 전체의 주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 제가 이 헤세드를 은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사실 우리 한국어로 뭐라 해석할 수 있는 단어가 없습니다. 이 헤세드라는 것은 제가 은혜로도 이야기했고 인애로도 이야기했고 자비, 긍휼, 또 사랑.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찾아볼 수 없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 인간관계 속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은혜. 그러니까 자격 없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 정말 한없는 사랑, 정말 불쌍히 여기는 그리스도의 그 마음, 이런 것들이 이 헤세드란 단어 안에 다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룻기를 읽으면서 등장하는 주인공들이 있잖아요. 룻이 있고 나오미가 있고 또 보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선정해서 그 캐릭터의 관점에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나름대로 다 스토리가 있고 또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읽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이 감화 감동하셔서 저자들을 통해서 쓰신 그러한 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이 무엇인가, 특별히 하나님의 구속적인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이 이야기를 우리가 읽고 또 우리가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룻기 마지막 4장 말씀에 보면 룻기는 해피엔딩으로 마치게 됩니다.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게 되고 둘 사이에 오벳이란 아들이 태어나죠. 그리고 끝부분은 족보를 통해서 그 오벳이란 아들이 위대한 이스라엘의 성군 다윗 왕의 할아버지임을 알리는 장면으로 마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잃어버린 재산이나 생명을 되찾아줄 사람, 기업 물을 자를 일컬어서 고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고엘은 보아스입니다. 보아스가 룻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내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 다 되찾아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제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한 명이 있어서 그 친척이 기업을 물을 것인지 먼저 기회를 주는 것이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더 가까운 친척이 자기는 기업을 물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처음에는 물려준다고 했어요. 자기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니까 이게 자기 재산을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자기한테 유익한 일이거든요. 죽은 엘리멜렉의 땅을 사서 자기가 기업을 무르게 되면은 그의 아내 나오미는 이미 늙었고 그리고 결국은 그 땅도 자기 땅이 될 것이다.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내가 기업을 무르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죽은 자의 아내, 곧 말론, 그 아들의 아내인 룻이 있다라는 사실을 망각했어요. 그러니까 룻을 통해서 룻을 아내로 맞이해서 책임지고 자녀를 출산시키고 그리고 그 자녀를 통해서 그 죽어가는 그 나오미의 가족, 엘리멜렉의 그 가문을 다시 일으켜야 한다는 그 책임감, 그 의무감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보아스로부터 듣고 나서 나는 못하겠으니 당신이 하라. 당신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가 되라. 그렇게 떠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기업 무르는 일이 자기에게 이익이 되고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되니까 기업을 무르겠다 했다가 나중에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일종의 대리사의 역할을 해서 그 가문의 명맥을 잇게 해주고 잃어버린 나오미의 소유와 재산 다 찾아줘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자기한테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예요. 유익은커녕 손해와 희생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엘의 의무를 보아스에게 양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고엘의 의무, 이 고엘이란 제도는 여러분 선택입니까? 필수입니까? 네. 이것은 선택이 아니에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율법은 하라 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기록이 되어 있죠. 자그마치 613가지가 하라 하지 말라. 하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가난하고 그 어려운 친족을 구해줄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회적 의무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고엘 제도를 만드셨을까요? 왜 손해를 보면서까지 힘들여서 돈 들여서 이 일을 하게 하실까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망해가는 가정 일으키는 것이고 죽어가는 생명 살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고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희생하는 한이 있더라도 쓰러진 사람 다시 일으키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교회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죽어가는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이 고엘 제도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평안교회가 하나님께서 법으로 제정하신 이 고엘 제도를 잘 실천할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엘 제도는 요즘 정치인들이 하는 포퓰리즘이 아니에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포퓰리즘. 대중의 인기를 얻고 더 많은 표를 얻어서 자기의 그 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무총리면 국무총리, 대통령이면 대통령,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일종의 정치쇼예요. 척하는 것입니다. 국민을 위하는 척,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척 하면서 실제로는 그들이 내세우는 공약을 들어보면은 실전 가능성이 없어요. 그리고 변화무쌍합니다. 자꾸 말 바꾸기를 합니다. 그 말 한 걸 또 뒤집기도 합니다. 이 포퓰리즘은 사람들을 자신에게 열광하게 만드는 편법이자 정치적 술수입니다. 그런데 고엘제들은